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좀 늦게 올립니다. 음, 예전에는 밤에 한 시, 두 시가 돼도 그냥 뭐 잠이 안 와서 그랬는데 요즘은 저녁만 되면 뻗어버려 가지고 새벽에 일어납니다. 단타를 치는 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바뀌었으면 또 이렇게 바뀐 대로 살면 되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유월 육일 토요일, 예, 오전 새벽 네 시 십칠 분입니다. 보자사는 어제랑 비슷합니다. 조금 뭐 오르긴 했는데 뭐 의미는 없지요. 그리고 또 지금 삼십만 원 지금 또 진행 중입니다. 예, 거래량 이루어진 거 없고요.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뭐 한 뭐 천백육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그 한 일, 이백 달러에서 한 일, 이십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수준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큰 특별한 뭐 움직임은 없네요. 이 정도에 매번 움직이는 거니까. 그리고요. 뭐 오른 건 조금 있고 뭐 떨어진 것도 있고 뭐 특별한 그런 거 없는 거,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비트맥스입니다. 지금 구천칠백 선인데요. 뭐 구천육백, 칠백, 팔백 그 선에서, 어, 그냥 잔잔하게 위아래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큰 의미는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오늘은 그 알트코인 중에는 이더하고 이오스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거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예, OKEx 거래소죠. 이더리움하고 이오스 옵션 거래를 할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옵션 거래 들어가게 되면 또 위아래 움직임 변동성이 더 심하게, 심하게 되지요. 예, 그런 식의 얘기가 있고, 이게 가장 좀 황당한 건데, 그 그레이스케일에서 지금 진행하는 예, 이더리움 트러스트 이더, 예, 이건데 이게 지금 영 점 일 이더를 기준으로 하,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영 점 일 이더가 이십만 원까지 이십오만 원, 거의 최고점은 거의 삼십만 원까지 갔어요. 그래가지고 일 이더가 거의 이천오백오십 달러, 즉 삼백만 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일 이더가 삼십만 원까지 갔었어요. 어이가 없는 건데, 아니 글쎄요, 돈 많은 부자들은 뭐 본인들이 돈을 버는 방법이 주식이든 뭐 부동산이든 뭐 아니면 본인이 뭐 장사를 하건 많이 돈을 번 건 좋은데, 이 암호화폐를 사고 싶은데 불안한 거죠. 거래소 해킹, 뭐 내가 뭐 갖고 있다가 잊어버리지 않을까, 뭐 잘못되지 않을까 싶어서 은행처럼 맡기고 싶은, 나중에 책임 물을 수 있는 든든한 누군가에게 맡기고 싶은데 그게 이렇게 비싼 거예요. 근데 그렇게 비싸도 산다는 거죠. 영 점 일 이더를 이십오만 원, 뭐 삼십만 원에도 산다는 것이죠. 이거 보면 참 제 입장에서는 좀 어이가 없지요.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산다라는 건 분명히 뭐 어떤, 어, 생각해 봐야, 생각해 봐야 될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일단 이렇게까지 지금, 어, 이더리움 트러스트는 뭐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물론 보이스 이오스인데, 보이스 씨이오가 이제 칠월 사일 날, 예, 무료 공개한다고, 어, 얘기를 어저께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런가 이오스가 조금 오르긴 했는데 글쎄요. 이걸 이제 보통 이제 뭐 하드 포크라든지 뭐 업데이트니 무슨 뭐 mainnet 이런 식의 그 이슈를 보기보다는 요거는 나올 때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되고, 왜냐면 지금 트위터가 두드려 맞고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 요게 한번 또 사고를 한번 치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뭐 한 달 기다리는 거야 뭐 금방 가지요. 그리고 역시나 지비티씨 비트코인 트러스트 얘기인데 어, 자산이 이십억에서 삼십억 달러 급증, 엄청나게 많이 급증했어요. 물론 이제 고객들의 돈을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레이스케일 자체가 어, 이걸 산 것도 있겠죠. 음, 그래요. 여기 완전히 올인이에요. 이게 또 어떻게 될지 한번 또 지켜보시죠. 이런 분위기들이. 그 외에는 비트코인 일반적인 얘기들입니다. 골드만삭스가 비트코인 막 이제 뭐, 어, 투자 부적격이다 이런, 이런 식으로다가 그, 그, 그 얘기를 해버리니까 조목조목 그 의견에 대해서 반박을 한 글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 어, 골드만삭스는 어떻게 반, 어떻게 안 좋게 얘기를 했고 또 그 점에 어떻게, 어, 반박을 했는지 한번 읽어보시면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이런 분위기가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건 왜 자꾸 이렇게 핸드폰이 왜 이렇게 자꾸 밀려? 네, 그리고, 어, 부자아빠 가난아빠 로버트 키요사키 여전히, 어, 비트코인 신봉자인데 아주 깔끔한 한 줄입니다. 관심 있으니까 투자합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관심 없으면 투자하지 말라고 해요. 뭘 자꾸 누구한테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하고 뭐하러 그렇게 합니까? 이상한 사람 취급만 당하니까 관심 있으면 투자할 뿐입니다. 관심 없으면 안 하는 겁니다. 그래요. 그리고 지금, 예, 흑인 죽음으로 인해서 지금 미국은 상당히 폭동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흑인 작가 이사야 잭슨이라는 분이래요. 비트코인 기존 경제체제에 대한 가장 평화로운 시위라는 건데 음, 굉장히 고급스러운 한 줄입니다. 음, 요약이네요. 뭐 저는 아프리카의 입장을 제가 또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상당히 읽어보면 이해는 가는 대목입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나라별 얘기인데 키르기스탄, 여기는 채굴 위주죠. 음, 채굴 과세하는 검토하고 있습니다. 매도 이익의 십오 퍼센트 납부예요. 어, 여기는 이제 채굴을 상당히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음, 어떤 세금을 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식의 또 움직임이 또 대한민국의 어떤 그 세법 여기에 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약간 행복회로 얘기인데 비트코인의 그 현물 거래량 요게 이천이십오 년 오 년 뒤에는 일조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그래서 사 년 내에는 미국 주식시장 거래량을 따라잡고 오 년 내에는 미국 채권시장을 따라잡는다는 것인데 사 년, 오 년 뭐 기다리죠. 뭐. 어, 여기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사 년, 오 년 지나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기다린 게 한 칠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사 년, 오 년 금방 갑니다. 네, 지금처럼 오히려 이천십사 년, 오 년보다는 훨씬 더 분위기가 나으니까 기분 좋게 기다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사토시 패턴, 파토시라고 하죠. 요거 보면서 사토시 나카모토는 보유한 비트코인 팔지 않을 것. 당연한 얘기입니다. 본인이 만약에 비트코인을 팔게 되면 지금 가격이나 이런 것들 전부 다, 전부 다 무너지기 때문에 오히려 손을 안 댈 거예요. 거기까지 생각을 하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토시를 좋아하는 것이죠. 네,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거는 반대로 알트코인들 다 주체가 있는 그런 코인들, 특히 리플이죠. 그런 것들은 예, 완전히 다른 것들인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저랑 리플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생각이 다르니까 뭐 그분들 의견을 존중하는 수밖에요. 뭐 리플 좋아하면 리플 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 통화감독청 암호화폐 규제를 위한 국민·기업의 의견 모집. 모든 다, 다 그렇습니다만 관심 없는 사람들은 여기에 의견을 안 할 뿐입니다. 관심 있는 사람들은 어, 의견을 제시할 테니까 조금 더 좋은 그런 의견들이 많이 올라오겠죠. 이런 것들도 미국의 어떤 규제를 설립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고, 그건 역시 대한민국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 너무 밀려가지고 참. 그리고 또 이제 채굴 난이도 조정 뭐 이런 식의 얘기들, 뭐 전반적인 얘기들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조금 시장의 긍정적인 요인이라는 것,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좀 웃긴 얘기인데, 음, 앞으로 차트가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아, 심슨 차트라고 하더라고요. 바트 심슨, 심슨 그 애니메이션의 아들이죠. 바트 심슨인데 머리 모양이 삐죽삐죽하니까 이런 식으로 삐죽삐죽삐죽 계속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할 거다고 하는데, 이게 세계가 거의 공통인가 봐요. 미국에는 비-, 바트 심슨이 있으면, 예, 대한민국엔 기영이가 있죠. 검정, 검정 고무신에 기영이 머리 이래가지고 뭐 우리나라도 많았죠. 고양이 매매, 매매법, 뭐 코끼리 매매법, 그리고 가장 제일 유명했던 기영이 머리 매매법 이런 것들. 아니, 장난식으로 재미나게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이런 것들도 어, 예전에 어떤 기억을 생각하게 하네요. 음, 상당히, 상당히 웃겼죠. 그리고 여전히 뭐 양이 있으면 음이 있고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듯이, 어, 암호화폐 관련 범죄 이천이십 년 일조 육천억 원 상당 엄청나지요. 분명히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좀 해소가 돼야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바이낸스의 런치패드, 거의 지금 쓸모가 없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뭐 거래량 때문에 거래될 게 없어가지고 그냥 비트토렌트 한번 해봐, 예전에 한번 해봤던 것 같은데 너무 의미가 없어요. 이게 뭐 코인이 뭔지도 모르겠고 전혀 쓸모없는, 그냥 사람들이 런치패드 한다 그러면 샀다가 팔고 남겨먹고 튀는 뭐 그런 전형적인 그런 것밖에 안 돼서 바로 관심을 꺼놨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뭐 매번 그렇지만 오늘 하루도 그렇게 지나갔고요. 앞으로 남아있는 시간이 어, 저희가 좀 더, 어, 유-, 유용한 시간이 돼야 될 텐데, 하여간에 수익들 많이 내시고 어, 저도 좀 수익이 좀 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또 내일도 화이팅 하시죠. 예, 감사합니다.